안녕하십니까, 변칙축구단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삼일입니다. 오늘은 승무패 삼십삼 회차 분석에 앞서 지난 삼십이 회차 잠깐 리뷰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난 삼십이 회차 J리그 경기 중 가장 아쉬웠던 두 경기 잠깐 설명하고 바로 삼십삼 회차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십이 회차 일 번 경기 세레소 오사카와 빗셀 고베 경기였습니다. 저희 방송은 경기 예상을 빗셀 고베가 리그 득점력, 골득실, 홈, 원정 성적, 최근 경기 흐름, 경기 일정 모든 면에서 유리하나 최근 상성에서 절대적으로 빗셀 고베가 불리한 기록을 가지고 있다. 바로 이렇게 경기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무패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경기는 홈팀 세레소 오사카가 승리했습니다. 바로 최근 상성에서 절대적으로 불리한 기록을 가진 빗셀 고베, 무승부보다는 승패로 선택해야 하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십이 번 경기였던 요코하마 에프씨 대 우라와 경기였습니다. 저희 방송 경기 예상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모든 기록에서 원정팀 우라와가 우위에 있다. 단 한 가지 요코하마 에프씨가 유리한 것은 경기 일정이다. 요코하마 에프씨는 칠 일 컵 경기가 없어 이번 경기 일주일 휴식 후 경기이다. 왠지 삼십이 회차 경기 중 이번 경기 서비스로 주지는 않았다는 느낌이다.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물론 결과적으로는 영 대 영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비록 요코하마 에프씨가 리그 꼴찌이지만 그래도 경기 일정도 중요한 그런 경기였습니다. 저희 방송은 승패를 예상했으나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조금은 아쉬웠지만 그래도 저희 방송은 앞으로도 이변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경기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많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리뷰를 마치고 지금부터는 승무패 삼십삼 회차 경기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승무패 삼십삼 회차는 유로 예선 경기입니다. FIFA랭킹 절대적 아니다. FIFA랭킹 하위 국가 중 홈 경기에서 이변 경기 찾아보자. 이렇게 승무패 삼십삼 회차 키워드를 정해보았습니다. 유로 이공이사 요약해서 대회를 설명해 놓았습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변칙축구단 픽은 투픽 경기 다섯 경기, 이 번, 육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이렇게 또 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경기 H조 핀란드 대 슬로베니아 경기입니다. 핀란드 피파 랭킹 오십육 위, 슬로베니아 피파 랭킹 오십구 위. 피파 랭킹만 보면 일 번 경기부터 매우 어려운 경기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H조 일 위부터 순위를 적어 놓았습니다. 핀란드는 H조 사 위. 핀란드 성적은 일 승 일 패, 일 차전은 덴마크의 삼 대 일 패배, 이 차전은 북아일랜드의 영 대 일 승리. 일, 이 차전을 볼 때 피파 랭킹 상위 팀에게는 패배, 하위 팀에게는 승리. 가장 일반적인 승패 샘플입니다. 핀란드의 핵심 선수는 슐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푸키, 득점 일 위 칼만, 핵심 선수 결장은 없다. 반면 원정팀 슬로베니아는 일 차전 카자흐스탄에게 일 대 이 승리, 이 차전 산마리노에게 이 대 영 승리, 이 승을 거두었습니다. 피파 랭킹 이백 위권 하위팀에게 승리였습니다. 따라서 슬로베니아 이 승, 현재 H조 일 위지만 이 승에 큰 의미를 두지 말자. 핵심 선수 결장은 없습니다. 단 주전 골키퍼 얀 오블락이 결장한다는 소식입니다. 슬로베니아 여덟 경기 패배가 없다. 수비가 좋은 팀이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일 번 경기 정리하면 피파 순위가 말해주듯 우열을 가리기 힘든 대결이다. 그러나 슬로베니아 주전 골키퍼 결장은 악재이다. 일 번 경기 매우 어려운 경기이지만 완픽으로 홈팀 핀란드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 번 B조 그리스 대 아일랜드 경기입니다. 그리스는 피파 랭킹 오십이 위, 현재 B조 이 위. 일 차전은 지브롤터에게 삼 대 영 승리. 지브롤터는 피파 랭킹 이백일 위 하위팀에게 승리했습니다. 핵심 선수 적어놓았습니다. 그리스는 홈 강팀으로 평가받는 그런 팀입니다. 다음 원정팀 아일랜드는 일 차전 프랑스에게 영 대 일로 패배했습니다. 역시 피파 랭킹 상위팀에게 패배였습니다. 핵심 선수는 최고 득점자 에반 퍼거슨, 수비의 핵심인 콜만이 결장합니다. 이번 경기도 우열을 가리기 힘든 대결입니다. 그러나 아일랜드 수비 핵심 결장, 홈에서 강한 그리스, 피파 랭킹에서는 그리스가 뒤지지만 이번 경기는 그리스 승무 사이드로 보겠습니다. 다음은 삼 번 C조 경기 북마케도니아 대 우크라이나 경기입니다.
북마케도니아는 C조 삼 위, 일 차전은 몰타에게 이 대 일 승리. 북마케도니아는 현재 열두 골 사 도움, 발론, 에테미 부상 결장합니다. 다음은 원정팀 우크라이나는 현재 C조 사 위, 일 차전 잉글랜드에게 이 대 영으로 패배했습니다. 핵심 선수는 조지 수다코프. 우크라이나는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이천이십일 년 북마케도니아와 세 번 맞대결 모두 승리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번 경기 정리하면 북마케도니아 팀 내 평가 순위 이 위 선수 결장한다. 상성에서 앞서는 우크라이나. 이번 경기는 원정팀 우크라이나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사 번 D조 웨일스 대 아르메니아 경기입니다. 웨일즈는 D조 이 위, 일 차전 크로아티아에게 일 대 일 무승부, 이 차전은 라트비아에게 일 대 영 승리. 피파 랭킹 상위팀과 무승부를 기록했고 하위팀에게 승리했습니다. 상위팀과 무승부는 선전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핵심 선수는 워드, 최고 득점자 무어, 핵심 선수 결장은 없다. 웨일스는 홈 경기가 좋은 팀이다. 다음 원정팀 아르메니아는 일 차전 튀르키예에게 일 대 이 패배. 핵심 선수는 티크니잔, 득점 일 위는 스페르첸. 최근 원정 열두 경기 승리가 없다. 최근 아홉 경기 실점을 하고 있다. 승리가 없다. 아르메니아 최근 경기 흐름이 안 좋다. 사 번 경기는 홈팀 웨일즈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오 번 D조 라트비아 대 튀르키예 경기입니다. 라트비아 조 오 위, 일 차전은 웨일스에게 일 대 영 패배. 핵심 선수 결장은 없다. 다음 원정팀 튀르키예는 조 삼 위, 일 차전은 아르메니아에게 일 대 이 승리, 이 차전은 피파 랭킹 칠 위 크로아티아에게 이 대 영 패배했습니다. 튀르키예는 전형적인 승패 샘플입니다. 핵심 선수 오누르 블루트 부상 결장, 최고 득점자 퀴크치, 그리고 열네 골 삼 도움 헤타페 소속의 에네스 위날 부상 결장. 오 번 경기 정리하면 튀르키예 부상 선수가 걸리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전력 차이가 많이 나는 경기이다. 오 번 경기 원정팀 튀르키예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육 번 I조 코소보 대 루마니아 경기입니다. 코소보는 조 삼 위, 일 차전 이스라엘과 일 대 일 무승부, 이 차전 안도라와 일 대 일 무승부.
피파 랭킹 상위와 무승부는 선전으로 평가할 수 있지만 안도라와 무승부 경기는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핵심 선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요르카의 무리키 선수. 다음 원정팀 루마니아는 조 이 위, 일 차전은 안도라와 이 대 영 승리, 이 차전은 벨라루스와 이 대 일 승리, 모두 하위팀에 승리한 기록입니다. 루마니아는 어시스트 일 위 라즈반 마린이 이번 경기 결장합니다. 피파 랭킹으로만 보면 루마니아가 우위지만 코소보는 직전 하위팀 안도라와 무승부 경기는 아쉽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코소보 빅리그 선수들이 많다. 따라서 이변 경기도 많이 만들어냈던 코소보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만큼은 승패 두 픽으로 갈라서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칠 번 G조 리투아니아 대 불가리아 경기입니다. 리투아니아는 G조 사 위, 일 차전은 세르비아에게 이 대 영 패배. 핵심 선수는 얀카우스카스 최고 득점자, 핵심 선수 결장은 없다. 원정팀 불가리아는 일 차전 몬테네그로에게 영 대 일 패배, 이 차전 헝가리에게 삼 대 영 패배, 피파 랭킹 상위팀에게 모두 패배했습니다. 핵심 선수 결장은 없습니다. 칠 번 경기 정리하면 일 차전, 이 차전 상위팀에게 모두 패배한 불가리아. 그러나 이번 삼 차전은 피파 랭킹 백사십육 위 리투아니아의 경기입니다. 일 승을 챙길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정팀 불가리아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팔 번 A조 경기 노르웨이 대 스코틀랜드 경기입니다. 노르웨이는 조 사 위, 일 차전은 스페인에게 삼 대 영 패배, 이 차전은 조지아와 일 대 일 무승부. 피파 랭킹 상위팀에게 패배, 하위팀과 무승부. 조지아와의 무승부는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노르웨이의 핵심 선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홀란드, 외데고르, 알렉산더 세를로스 모두 이번 경기 출전합니다. 다음은 원정팀 스코틀랜드는 A조 일 위, 일 차전은 키프로스에게 삼 대 영 승리, 이 차전은 스페인을 이 대 영으로 꺾었습니다. 스코틀랜드 피파 랭킹 상하위팀 모두 승리했다. 특히 상위팀 스페인과의 승리는 높이 평가할 만하다. 이번 팔 번 경기는 매우 어려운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양팀은 모두 공격력이 좋은 팀이다.
따라서 저희 방송은 이번 경기 승패 투픽으로 나누어 갈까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 방송은 과감하게 이번 홈경기 어드밴테이지가 있는 노르웨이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구 번 F조 아제르바이잔 대 에스토니아 경기입니다. 아제르바이잔 조 오 위 일 차전 오스트리아에게 사 대 일 패배, 이 차전 스웨덴에게 오 대 영 패배. 다음 원정팀 에스토니아 조 사 위 일 차전 오스트리아에게 이 대 일 패배. 구 번 경기 정리하면 양팀 최근 모두 이 연패, 아제르바이잔 상위팀에게 대패. 그러나 이번 경기는 피파 랭킹 백 위 아래인 에스토니아 하위팀과 경기이므로 충분히 홈에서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경기는 무승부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십 번 G조 몬테네그로 대 헝가리 경기입니다. 몬테네그로 G조 삼 위 일 차전 불가리아와 영 대 일 승리, 이 차전 세르비아 영 대 이 패배. 다음은 원정팀 헝가리는 일 차전 불가리아에게 삼 대 영 승리. 헝가리는 주전 골키퍼가 결장합니다. 십 번 경기는 헝가리 주전 골키퍼 결장은 아쉬우나 최근 친선 경기 포함 삼 연승 중. 몬테네그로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 경기 흐름이 좋지 않다. 경기 흐름이 좋은 원정팀 헝가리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일 번 A조 키프로스 대 조지아 경기입니다. 키프로스는 A조 오 위, 일 차전은 스코틀랜드에게 삼 대 영 패배. 핵심 선수 결장은 없다. 다음은 원정팀 조지아는 A조 삼 위, 일 차전은 노르웨이와 일 대 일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십일 번 경기는 키프로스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 좋지 않은 경기 흐름이다. 공격력은 조지아가 우세하다. 원정팀 조지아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이 번 E조 알바니아 대 몰도바 경기입니다. 알바니아는 E조 오 위, 일 차전 폴란드에게 일 대 영 패배. 핵심 선수는 최고 득점자 우즈니. 몰도바 조 삼 위, 일 차전은 페로군도에게 일 대 일 무승부, 이 차전은 체코 영 대 영 무승부. 피파 랭킹 상위팀과 모두 무승부를 기록했다.
상위팀 상대 이 무 의미가 있다. 십이 번 경기는 전력 차이가 나는 경기입니다. 그러나 몰도바 이 차전 체코 상대 무승부 기록, 이 기록을 이번 경기에 반영해 보겠습니다. 따라서 십이 번 경기는 이변도 기대해보며 승무 투픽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삼 번 F조 벨기에 대 오스트리아 경기입니다. 벨기에는 F조 이 위, 일 차전은 스웨덴에게 영 대 삼으로 승리했습니다. 핵심 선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루카쿠, 오나나, 데브라이너, 카라스코. 그러나 데브라이너는 부상 결장한다는 그런 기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 핵심인 카라스코도 부상 결장한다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오스트리아는 F조 일 위, 일 차전은 아제르바이잔 사 대 일 승리, 이 차전 에스토니아 이 대 일 승리. 물론 FIFA 랭킹 하위팀에 승리한 기록입니다. FIFA 랭킹 백팔 위인 에스토니아에게 힘겹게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오스트리아는 주전 골키퍼 린드너가 부상 결장합니다. 십삼 번 경기는 오스트리아 직전 경기 전력 차이가 나는 에스토니아에게 힘겹게 승리했다. 그러나 한 방이 있는 공격수가 많다. 벨기에 데브라이너 결장한다. 그러나 벨기에는 depth가 좋다. 이번 경기 투픽으로 승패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승무패 삼십삼 회차 마지막 경기 제이조 아이슬란드 대 슬로바키아 경기입니다. 아이슬란드는 제이조 삼 위 일 승 일 패, 일 차전 보스니아의 삼 대 영 패배, 이 차전 리히텐슈타인에게 영 대 칠 승리. 핵심 선수 결장은 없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슬로바키아는 조 이 위, 일 차전 룩셈부르크의 영 대 영 무승부, 이 차전 보스니아와 이 대 영 승리. 슬로바키아는 FIFA 랭킹 하위팀 상대 무승부는 좋지가 않습니다. 슬로바키아 부상 선수로는 주전 미드필더 두 명이 결장합니다. 양팀 팽팽한 경기가 예상된다. 슬로바키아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무 무승부 경기가 많았다. 그리고 결장자가 많다. 아이슬란드 홈에서는 잘 지지 않는 경기를 한다. 십사 번 경기는 경기 예상이 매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무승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희 방송은 투픽으로 승패 나누어 선택해 보겠습니다.
변칙축구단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승무패 삼십삼 회차 간략하게 분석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국가별 경기는 경기를 예상할 수 있는 자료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단순히 FIFA랭킹 순위를 보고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이번 경기도 유독 홈에서 강한 팀을 잘 구별해서 선택해 보시고 FIFA랭킹 하위팀 중에서 홈 경기를 하고 있는 팀도 우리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승무패 삼십삼 회차는 금요일이 마감이기 때문에 그 전에라도 해외 배당 흐름이 급격히 변화한다면 그 내용을 잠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승무패 삼십삼 회차도 모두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